네, 안녕하세요. 성우 이진무입니다. Idiocy Game 케이스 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과연 이번 편에는 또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니까 이 캐릭터 능력치도 저 크툴루의 부름에 쓰는 그 능력치가 쓰였네요. 저 위에 con이라고 써있는 부분은 이제 constitution의 약자거든요. 저거는 이 캐릭터가 얼마나 건강한 상태인가를 나타내는 수치예요. 만약에 캐릭터를 만들 때 이제 주사위를 굴려서 저 능력치를 정하, 정하게 되면은 저 constitution은 삼 디 육, 그러니까 육면체 주사위 세 개를 굴려가지고 그 결과값으로 정하거든요. 와, 마모루 con 십팔은 인간으로서 가질 수 있는 최대치인데요. 저거는 거의 뭐 스포츠 선수 이상의 <laughs> 막 저, 저 정도 체력이면은, 야, 전 경찰이라 그런가? 그리고 쿠로는 어, con 칠, 하긴 아직 어린애니까 저 정도일 수 있죠. 음, 그런데 여기서는 저 con이 약간 에이치피처럼 쓰였는데 원래 크툴루의 부름에서는 저 con을 바로 에이치피로 쓰진 않아요. 저 con이랑 같이 이 사람이 얼마나 이게 키가 큰지 그리고 체격이 큰지를 나타내는 사이즈라는 능력치가 또 따로 있어요. 이 con이랑 사이즈의 평균 값이 이 시나리오를 시작할 때 그 캐릭터의 에이치피 값이 돼요. 내구도라고 해서. 그 아래에 있는 저 에스에이엔, 저게 지난 편에 제가 이제 산치 산치 했던 게 <laughs> 저건데, 이 크툴루 신화 관련 소설 작품들을 보면은 주인공이나 그 주변 인물들이 <laughs> 평범한 인간들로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괴생명체를 만나거나 아니면 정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우리의 인지 범위를 벗어난 이런 괴현상에 맞닥뜨리거나 아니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런 공포에 시달리거나 해서 완전히 미쳐버리거나 폐인이 되는 그런 경우가 꽤 있어요. 그거를 이제 티알피지 시스템으로 옮긴 게 저 산이라는 수치인데 영어 sanity에서 따왔고 이 캐릭터가 현재 얼마나 제정신을 유지하고 있는가를 수치로 표현한 거예요. 그래서 시나리오 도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막 괴생명체를 만난다거나 끔찍한 현상을 목격한다거나 할 때마다 저 수치가 막 깎여나가고, 만약에 저게 영까지 떨어지면은 그 캐릭터는 사실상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. 정신이 완전히 파괴된 상태고, 저 산치가 단기간에 오 이상 떨어지면은 이제 일시적인 광기라고 해서 잠깐 동안 이 캐릭터가 미쳐버리기도 하고, 그런 이 크툴루의 부름의 가장 대표적인 핵심적인 시스템 중에 하나예요. 저게 일본에서 이제 산치라고 불러가지고 산치 산치 하다가 국내에 이제 크툴루의 부름 칠 판이 정발이 됐는데 정발판에선 저거를 아마 이성도라고 번역을 했을 거예요. 저 산치는 콘이랑 비슷하게 파우라고 하는 능력치가 있어요. 파워에서 따와서 정신력을 나타내는 수치거든요. 그것도 이제 육면체 주사위 세 개를 굴려서 정하고 그 파우 값에 오를 곱한 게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산치가 돼요. 어, 쿠로 산치 구십이면 저것도 최고치인데요, 인간으로서? 파우가 십팔이라는 얘기니까 곱하기 오에서 구십. 야, 쿠로는 거의 뭐 금강불괴 강철 멘탈의 소유자라는 거고, 마모루 산치 팔십도 굉장히 높은데요? 파우가 십육이라는 거니까. 어, 근데 뭐 이게 꼭 크툴루랑 같은 <laughs> 그걸로 만들어졌다고는 볼 수 없으니까요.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거의, 거의 오 분 가까이 <laughs> 무슨 크툴루 얘기를 해버렸는데, 어, <laughs> 여기 어디 묵을 데를 찾자고 했죠? 여긴가요? 민박 고이치? 오일? 사람 이름인가요? 고이치는? 민숙? 여기로 할까? 어, 울적해 보이는 여주인? 허허. 잠시만요. 음, 아까 묘하게 이 움직임 프레임이 좀 끊긴다 싶었는데 제가 어, 차도에 들어가는 건 위험하다. 제가 뭔가를 잘못 눌렀었어요. 이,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는데 프레임이 <laughs> 한 십, 십육 프레임까지 떨어졌었어요. <laughs> 이상하다 했네. 울적해 보이는 여주인. 어서 오세요. 저기 숙박 이 박으로. 방 숫자는 하나로. 방 숫자는 하나로. 비어있나요? 비어있습니다. 뭐 이렇게 <laughs> 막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백오 호실로. 이게 열쇠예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주인 반응이 이렇게 좀 미적지근하죠? 아, 그러고 보니까 이 주변에 화학 공장 같은 건 있습니까? 에? <laughs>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째서요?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저기 탐정이어가지고요. 탐정? 그럼 그 아이는?
에? 그냥 조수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저, 저기... 아, 아, 아빠, 밥은 아직? <laughs> 아, 그, 그렇습니다. 이야, 집사람이 도망을 가버렸어요. 응? <laughs> 자, 자, 금방 먹을 수 있으니까. 쿠로. 아, 그런 거였군요. 자, 가자, 쿠로. 응? 쿠로? 에? 어린이가 무서운 거야? 최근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벌벌 떨고 있어? 음? 아, 무서워하던 거예요? 여주인이? 어린이를? 어이, 어이, 쿠로. 그 리틀 그레이가 뭐 아기처럼 생긴 건가? 어째서 그걸? 음? 처음 여기에 내가 들어오는 걸 보고 한순간 경계했어. 그리고 평소에 거의 마시지 않는 술을 마신 거네. 요 최근 들어. 아니, 얘는 어떻게 그런 걸 아냐고. 그러니까. 뭔가 어린이랑 관련된 무서운 일을 겪어서 그걸 잊으려고 하고 있어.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대체 어이, 아무리 그래도 그건 어린이가 아니야. 에? 모습은 닮았지만 그건 어린이가 아니야. 에? 자세히 들려주십시오. 어허, 그건 그저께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에? 하늘에서 하얀 빛이, 와, 에일리언. <laughs> 그 빛 안에서 작은 어린이 같은 녀석이. 뭔가요, 저거는 진짜? 그건 대체 뭐였을까? 어, 그냥 조사하고 뭐고 <laughs> 집으로 돌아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, 이 상황만 봐서는. 그뿐만이 아니야. 가까이 있던 할머니가 그 녀석한테 닿아가지고 사라졌어. 아, 외계인 납치예요? 그 녀석과 함께. 그 뭐 부르는 용어가 따로 있던데, 이런 외계인이 납치해가는 걸 뭐였지? 어디 주변입니까? 가르쳐 주십시오. 여기 이 주변.
감사합니다. 저기, 나 꿈이라도 보고 있던 거지? 아니면 뭔가 병에 걸려서 이상한 게 보여버리는 건가? 그렇다고 말해줘. 저기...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, 마드모아젤. 부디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기를, 당신이. 저기, 어떻게 생각해? 여주인이 했던 이야기 말이야? 음. 적어도 나한테는 아무 말이나 막 하는 태도로는 판단할 수 없었어. 관찰해서 알 수 있었던 건가? 뭐, 거기엔 나도 같은 의견이다만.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사실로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 같아. 본인이 거짓말을 할 셈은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뭔가를 잘못 봤을 가능성도 있어. 신중하네. 난 오랫동안 우주인이나 미확인 생물체를 조사해왔지만 그 존재를 완전히 믿고 있는 건 아니야. 그런가? 이야기의 내용 자체는 어때? 전형적인 우주인에 의한 유괴. 아, 맞다 맞다. 어덥 업덕 어, 아, 아, 앱 abduction? <laughs> Abduction이네. 저 단어였어요. 제가 말한 게 그 외계인에 의한 납치. 비슷해? 여동생의 경우와? 비슷하다고 하자면 비슷하지만 뭐 내일 조사해봐야겠지. 그렇네. 그나저나 넌 아, 잠, 잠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저기 도트 그림이 눈을 눈을 감았어요. <laughs> 잠들어 버렸나? 이런 이런 곤란한 아가씨군. <laughs> 그런 느끼한 대사 안 어울리니까 그만둬. <laughs> 아, <laughs> 그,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이런 대사, 이런 이런 곤란한 아가씨로군. 이런 대사를 한 사람 본 적 있어요, 여러분? 일상생활에서? <laughs> 배우라도 일상생활에서는 그런 말 안 한다고. <laughs> 죄송합니다, 쿠로님. 제가 조수하기로 했었는데. 아, 아, 또 왔어? 또 왔어, 여기? 으아, 안녕, 어? 스테이크인가요? 초코파이? 뭔가요? 야!
지구 밖에도 생명체는 있는 걸까? 생명체를 구성하고 있는 건 주로 물, 아미노산, 그리고 염기. 이것들은 말이야, 이 별 밖에도 잔뜩 있다? 그렇다면 있을 법하다고 생각하지? 하지만 말이야, 이 별에 생물체가 있고 게다가 인간이 문명을 쌓아 올린 건 셀 수 없을 정도의 우연이 겹쳐져서 그렇게 된 거야. 이 정도의 우연이 겹쳐진 별이 또 있을까? 없을지도 모르고 우주가 이만큼이나 넓으니까 있을지도 몰라. 만약 있다고 한다면 그들은 무엇을 위해서 지구로 오는 걸까? 침략? 교류? 아니면? <laughs> 게임 시작된 것 같군요. 아, 시작됐나요? <laughs> 자, 니알라토템님. 어, 이게 게임 너희들의 짓이냐? 어, 너희들의 짓이냐는 왠지 좀 공격적인 것 같고 최대한 우, 우호적으로 <laughs> 대하고 싶어요. 이게 게임으로 한번. 네, 그렇습니다. 이게 끝날 때까지 죽지 않으면 돼. 정말로 알기 쉽지? 좋은 파트너를 만난 것 같네. 숨길 필요 없어. 넌 만난 지 얼마 안 된 그 아이에게 기대를 품고 있어. 소중히 하도록 하십시오. 틀림없이 그녀는 당신의 승률을 높여줄 테니까요. <laughs> 그럼 바빠질 것 같으니까 너무 오랫동안 잡아두는 것도 미안하지. 어? 아, 크로가 깨우나 보구나. <laughs> 일어나라고? <laughs> 이것 봐. 부르고 있잖아. 어서 가보렴. 어, 어, 마지막으로 뭐. <laughs> 아, 맞아, 맞아. 넌 제법 자신을 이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정말로 그럴까? 허, 무슨 뜻인가요? 하워드님. <laughs> 어, 깜짝이야. 아, 새소리였구나. 어이, 일어나.
아침부터 가깝다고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뭐라고 부르면 돼? 계속해서 너라고 부르긴 좀 불편한데. 뭐 부르고 싶을 대로 부르면 되는데. 그럼 오이나리? 그럼 오이나리. 이, 이나리 자카라서 오이나리예요? <laughs> 그건 뭔가 좀 아니다. <laughs> 좋아, 그럼 정해졌네. 오이나리. <laughs> 사람 말을 좀 들으라고. 정말 정해진 거예요? 오이나리? <laughs> 어? 여기 거기 아니에요? 그 오프닝에 크롭서클 있던데? 이 주변이네. 여주인이 말했던 건. 철저하게 조사해보자. 오케이, 그러면은 오케이. 어... 분량이 얼마나 나올래나? <laughs> 뭔가 딱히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어... 여기서 끊을게요. <laughs> 어, 원래는 여기서 끊으려고 했는데 어, 편집을 다 마치고 보니까 이 길이가 십칠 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거기다가 앞에 한 오 분 정도는 크툴루 얘기만 해가지고 조금만 더 진행을 할게요. 어, 어, 어? 이 크롭서클 정도만 딱 조사를 하고. 여기 부자연스럽네. 그렇네. 여기만 식물이 말라있어. 어, 진짜 크롭서클의 모서리 같은데요, 진짜로? 제초제를 뿌린 걸까? 실제로는 우리 그 우리 우리 현실 세계의 이 크롭서클은 진짜 사람이 만든 게 거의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대부분이 아니라 전부인가? 대부분이 <laughs> 아니면 외계인이 만든 것도 있다는 거니까. 다 이렇게 농부들이 굉장히 막 척척척척 해가지고 만드는 걸 보여주는데 정말 인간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. 어떻게 그런 걸 할 수 있지? 만약 그랬으면 냄새가 남아있었겠지. 제초제는 꽤나 냄새가 강해. 요 며칠간 이 지역에 강풍이나 비도 없었어. 저, 저기 주인공은 별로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마모루는 <laughs> 추리 <laughs> 별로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무슨 종이 비행기요? 뭐예요? 부자연스럽게 아, 먼지가 이렇게 산처럼 쌓여 있는 거예요? 아, 저 무슨 종이 비행기가 착륙한 건 줄 알았어요. 여기는 뭐 식물이 아, 뿌리까지 썩어 있다. 음? 무언가 어? 파묻혀져 있어? 네. 뭔가요? 아, <laughs> 이건?
뭐야 그거? 양피지라고 보면 되나? 제법 독특한 비료네. 뭐? 그런 얘기가 있는 거야? 출처는 무슨 자료인데? <laughs> 아, 아니, 농담인데. 아, <laughs> 양피지. <laughs> 뭐야, 그런 거야? 보아하니 뭔가 문자하고 도형이 그려진 것 같은데 찢어져서 알 수가 없네. 다만 일단은 가지고 있어볼까? 어, 양피지에 어, 조각을 손에 넣었다. 마모루! 개그 대실패! 저도 농담인 줄 몰랐어요. 설마 어? 오늘 조사는 벌써 끝이에요? 대충 돌아왔지만 화학 공장 같은 건 없었어. 화학 물질일 가능성은 사라졌을지도. 아, 아, 아! 아, 진짜 깜짝. 전 아, <laughs> 저기 놀래키지 마세요. 아, 당신들 왜 그러십니까? 나왔어. 또, 또 나왔어요? 저희가 간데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. 바로 방금 전에. 대체, 대체 어디에? 이번에는 어딘가요? 아, 또, 또 있어요? 크롭서클이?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와, 그러면은 그러면은 진짜 여기서 끊을게요. 딱, 오케이. 이 정도면 이십 분 딱 넘겠죠? 아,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. 아까 여기서 크로한테 말을 안 걸어봐가지고, 아, 요건 뭐야? 여기, 여기는 뭐 없죠? 올챙이가 있다? 음, 오케이. 크로한테 말을 한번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돌아왔어요. 크로는 먼지의 산을 바라보고 있다? 흠흠. 같이 바라보고 있을까? 크로야? <laughs> 별거 없었네요. 네, 그러면은 이번 편은 진짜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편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게임 대략적인 플레이 타임이 한 시간이라고 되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사, 삼 편 다음 편이나 길어도 한 사 편쯤에는 끝날 것 같아요. 요 엑스트라는 이제 오마케 요소들이 있는 데라고 해서 그것까지 살펴보면은 한 세 편, 네 편 정도면 아마 끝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번 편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